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.
안녕하세요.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제가 요즘 게임을 좀 많이 못해갖고 라이더라는 게임 가져왔어요. 하는 건 봤었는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<laughs> 잘 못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게 잡으면 되나? 뛰어! 오, 손! 이렇게 가면 돼요? 뛰어! 손 빼고 이거는 계속 하면 돼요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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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오오 아, 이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계속 가는구나. 오오오오오 잠깐, 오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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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돼! 아, 너무 <laughs> 쉽게 죽었는데? 아, 약간 이제 감 알 것 같아. 감 알 것 같아. 자, 고작 16점 받은 끼야. 자, 갑니다. 이래서는 안 됩니다. 다시, 다시. 이게 어느 정도 느낌 왔어? 자, 이게 엑셀. 자, 쭉쭉쭉. 뭐야? 아, 뭐야, 뭐야. <laughs> 아, 모르겠어. 아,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면 이거 잘하지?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다시. 오기가 생기네. 자, 하고 뛸 때 빼주고 내리고 다시 한번 쭈쭈쭈쭈쭈쭈. 그 다음 떼주고. 오오오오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뭐야. 잘 모르겠어. 아, 진짜 모르겠어요. 아, 나 왜 이렇게 게임 못하지? 다시, 다시. 다시 갑니다. 손 놓고 올라가! 오, 좋아. 그 다음 주주주주주주. 오! 아, 너무 이렇게 갈지 때 안 돼! 돌아가! 오! 돌아가! <laughs> 자자자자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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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힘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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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. 너 왜 그렇게 힘이 없어? 야! <laughs> 아, 이거 어렵구나. 아, 미니가 되게 쉽게 하길래 되게 쉬운 줄 알았는데. 뭐야 이거. 나 지금 고작 점수 지금 최대 16점밖에 안 나온 거예요? 곤란하다. 다시. 짜자! 짜! 올라가. 좋아. 짜자자! 짜! 야야, 돌아가! 이번에는 진짜 잘해볼 수 있어. 잘해볼 거야. 아, 자, 이렇게 올라가서 손 놓고. 좋았어. 그리고 올라가. 힘내. 힘! 주주주! 자, 그 다음 놓고. 주주 속도 내고. 야, 돌아, 돌아. 돌아, 돌아, 돌아. 오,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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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돌아, 돌아. 이게 처음 한 첫 판이 가장 점수가 잘 나온 걸로. 자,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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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점프. 자, 자, 여기서 힘을 내. 자, 빨간색을 피해서 주주주주주주주주. 좋았어. 오, 야, 야, 뒤집어, 뒤집어, 뒤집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전 안 되는 사람인가 봅니다. 저의 최고 점수 처음 했던 16점. <laughs> 여러분, 이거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. 진짜 너무 힘들어요.